어, 신발끈 풀렸어.
묶어.
어이가 없네, 개.
신발끈 왜 칠칠 맞지 못하게 풀고 다니냐?
됐다.
애들은 어디 갔어?
모르겠어.
찾아볼까? 쫄로 갔나? 아까 딱지 치러 갔지?
어, 또 풀렸어.
묶어 묶어. 여기 여기 해야지.
어, 신발끈 풀렸네.
어, 묶어 묶어.
아, 경치 좋다. 이런 날은 소맥이 딱인데.
어, 소매 콜?
어, 콜.
콜?
콜.
콜.
콜. 어, 신발끈 풀렸네.
묶어. 묶어 묶어.
됐다. 고마워.
애들 어디 있는데?
애들 저... 어, 신발끈 풀렸어.
어, 묶어 묶어. 아! 신발끈을 그렇게 풀고 다니냐? 칠칠치 못하게. 응. 애들은?
애들?
애들 어딘데?
놀이터 같던데?
놀이터 갔어?
와.
같이 가자. 절로. 신발끈을 그렇게 풀고 다니면 어떡하냐?
아, 이거 신발이.
놀이터 있어? 가보자.
어.
형, 나 다리 아파서 쉬고 싶어.
쉬어. 쉬다 가자. 아.
아따, 나 경치 좋네. 이런 날은 소맥이 최곤데.
어, 소매콜?
오케이, 콜.
애들은?
애들 놀이터 있어.
저쪽에 있지 않나?
아, 그래, 조금 한 세 명?
가보자. 몇 명 있는데? 세 명 있어?
어.
소매콜?
콜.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